안드로이드 다운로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플레이스토어에서 동아대학교 알리미 학생증 전자출결 어플리케이션을 검색하여 다운로드합니다.
다음은 아이폰 다운로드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앱스토어에서 동아대를 검색하여 알리미 학생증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네이버로 들어가서 동아대학교 전자출결을 검색하고 학교 홈페이지의 게시물을 찾아 다운로드 링크로 들어가 설치를 진행합니다. 어플의 설치가 완료되면 설정에 들어가 신뢰를 선택한 후 어플을 실행합니다.
여러분은 F 성적 받고 싶으신가요? 출석만 잘해도 A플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. 출교 앱으로 성적을 잡아보자!
시험을 치러 왔는데 아무도 없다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렇게 알리미에 공지가 뜬답니다. 알리미에서는 휴강, 보강 공지, 시험 장소 및 시간 공지, 장학금 공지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동아대학교에서는 실물 학생증이 아닌 전자학생증을 사용합니다.
피트니스 센터에서 운동할 수 있고, 도서관에서 책을 빌릴 수 있고, 열람실에서 공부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열심히 공부했으니 장학금을 챙겨가야겠죠? 그렇다면 학생증을 들고 인터넷 카페로 가봅시다. 동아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장학공지, 공지사항, 행사 모집을 알 수 있고 학생정보에 들어가면 수강신청, 공결신청, 성적조회를 할 수 있습니다.